이거를 제가 글로 한번 적어볼게요. 여러분들이 혹시나 내가 여기에 속하는데 맞는 말인지 한번 봐봐. 제가 모든 사람을 대변할 수 없기 때문에 각자가 속해 있는 포지션이 있을 거잖아요. 자, 원신 유저의 층을 생각을 해볼게요. 원신 유저 층. 구분은 과금으로 생각을 합시다. 자, 완전 무과금. 완전 무과금의 생각을 생각해보면 손해 없죠, 전혀. 감사합니다. 이거 아니야. 일단 일 차적으로. <laughs> 완전 무과금이면 그냥 개감사합니다죠. 어, 상시도 주고 내가 캐릭터를 뽑는데 좋아하면 돌파도 뚫린다. 감사합니다죠. 어, 아무 생각 없죠. 무소과금. 예, 약간 이거는 공월 기행이라고 합시다. 기행 초회까지. 플러스 초회까지 생각을 하죠. 경우에 따라서. 여기도 솔직히 말하면 뿌려주는 보상에 대해서는 감사합니다라는 감정이 좀 있고, 좀 더 고민될 수 있는 거는 앞으로의 컨텐츠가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겠다 정도의 우려 정도만 보이거든요. 나는. 어. 내가 원래 풀도를 하는 사람이 아니잖아. 그쵸? 그러면은 난이도 상승에 대한 우려 정도. 근데 이건 진짜 그냥 본인의 추측이죠. 그냥 걱정 하나죠. 백이 뚫려버렸기 때문에 솔직히 감사합니다도 개인차예요. 왜냐면 다른 게임까지 같이 하고 있으면 아, 일 주년인데 이거밖에 안 해? 이럴 수 있긴 하거든. 근데 일단 보상 받았다. 보상 주는구나. 레벨 상승에 대한 우려 정도는 있겠죠. 이거는 누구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혹시 모를 일이기 때문에 이게 아마 명함은 뽑더라도 전문은 힘든 경우들이 많을 거고 이렇게 될 것 같거든요. 자, 여기서부터는 이제 여러분들의 의견을 좀 더 많이 들을 건데, 왜냐면 이거는 제가 속해 있는 거기도 해서 어느 정도는 그렇게 보이거든요. 여기는 어떻게 보십니까? 내가 한 이 돌파까지 해. 평균 한 이 돌파로 보자. 좋은 캐릭터 이 돌 또는 명전. 근데 여기에 대해서도 이 사람들이 이거 말고는 뭐가 있어? 이거랑 전혀 상관없이, 자, 과금에 상관없이 화날 수 있는 부분. 이거는 왜 <laughs> 야란 카즈하 알하이탐 뺐냐? 아, 이건 인정. 그래, 인정, 인정. <laughs> 이건 그럴 수 있어. 이거는 그럴 수 있어. 눈에 보이니까 너무 받아갈 수도 있었을 텐데 왜 못 받아갔을까 내가. 그렇게 들 수 있으니까. 아, 돈 벌 생각이 있는 거냐? 원신은 돈 벌 생각 없냐 발언. 근데 오히려 이렇게 들어가는 사람들은 내가 기존에 과금했던 캐릭터들이 에이에스 안 받은 게 열받을 수도 있긴 하겠다. 이거는 기존에 내가 계속해서 이돌파를 해놨던 것들, 요런 것들까지 다 고려하면 지금까지 꾸준히 돈을 썼는데, 꾸준히 돈을 썼는데 내 옛날 캐릭터들을 더 이상 못 쓰게 돼버렸네? 이쪽 의견일까요? 에이에스는 왜 안 해줌? 이렇게 되나? 나도 백 찍을 수 있나? 요거, 요거는 항상 있죠. 그쵸? 어. 백 레벨을 초과금러들만 준다는 게 말이 안 된다. 그래요? 여기서 삔또가 상했다.
일 차 빡침. 요게 제일 크다 지금. 아, 저거 어 얼추 얼추 나도 저거는 이해가 된다. 지금 방금 언젠가 풀릴 거라고 생각한 백렙이 이런 식으로 풀리니까 불편하다. 이거는 저도 우려했던 거랑 동일한 거긴 하거든요. 왜냐면 나도 언젠가 백 레벨이 뚫릴 거라고 생각을 했고 그에 대한 고민을 했던 사람이잖아. 우리 모두가 했을 거란 말이야. 근데 이렇게 뚫려 버리면 어 나는 저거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없어져 버리는 건가? 이렇게 될 수 있어. 이 두 가지 의견으로 갈릴 거야. 일은 안 뚫릴 거라고 생각한 사람들. 애초에 안 뚫릴 거라고 라고 생각한 사람은 그냥, 그냥 풀돌 유저 선물 정도로 보이고요. 언젠가 뚫릴 거라고 생각한 사람은 그럼 난 이제 못 뚫나? 이렇게 된다라고 봐. 이거는 맞아 보이거든요. 애초에 안 뚫릴 거고 이 시스템이 그대로 갔을 거다라고 생각한 사람들은 아 그냥 추가적인 돌파가 됐다. 약간 추가 돌파? 근데 언젠가 뚫릴 거고 원래 했어야 되는 거였는데 시스템을 이렇게 만들어 버리면 나중에 나는 못 받나? 그럴 수도 있겠다. 우리가 일 년 전에 백 레벨 뚫리나? 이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내가 원래 내게 아니었지만 뺏긴 것 같은 생각이 든다. 그럴 수도 있겠다. 오히려 이제 다르게 말하면 아예 완전히 도달할 수 없는 느낌이 된 걸로 보인다. 그럴 수 있긴 하겠네요. 과금 유저들이 세다는 거는 참고 인정하는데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레벨업을 과금해야지 할 수 있는 거에 대해서 음... 그럼 만약에 이건 그냥 만약에 얘기입니다. 예를 들어서 똑같이 원신에서 이제는 만약 나중에 레벨이 뚫릴 때 그냥 백이 뚫리고 또 기존 사람은 백십이 돼. 내가 만약에 기획을 한다면 이렇게 될 확률도 있을 거라고 보거든요. 우려되는 부분은 이쪽으로 보이거든요. 어, 그러니까 똑같은 거를 얘기하는 거예요. 똑같은 건데 내가 레벨을 백이 될 수 있는 일은 생기는 거잖아. 이 가정을 왜 하냐면 어차피 원래 구십이었던 사람들은 구십으로 지냈는데 백이 되었어요. 그리고 그걸로 인해서 내가 받는 손해가 있느냐고 물어보면 딱히 없어. 왜냐면 엔드 콘텐츠가 바뀐 게 없기 때문에. 그래, 지금 엔드 콘텐츠가 바뀌지 않으면 피브이 게임에서 바뀌는 게 있냐 이거지. 제 근본적인 물음이 그거예요. 여기서 내가 원래 즐기던 것들이 바뀌는 게 있느냐, 이거 그냥 물어보는 거예요. 왜냐면 내가 이해를 못해서 그래. 이 화가 난다라는 감정에 대해서 이해를 못해서 그러는 건데, 나가 원래 즐기고 있던 것들은 딱히 그대로잖아. 어. 그러니까 레벨 돌파가 비싸다는 내가 원래 그걸 할 수 있는 유저면은 돼요. 그치? 난 그래서 여기서 내가 이성적으로 화를 내도 되는 부분이다라고 생각이 되려면 뭐가 들어가야 되냐면, 그래서 내가 구십인데 컨텐츠를 못 즐기냐 혹은 못 깨냐 있으면 빡쳐도 돼요. 근데 그게 아니잖아, 지금 상황이. 아, 감정상으로 그냥 상한다. 아, 그렇게 볼 수는 있을 것 같긴 해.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이어지는 거라서 이게 아직 머리가 막, 막 화가 나 있어 해서 화가 난다까지는 그럴 수 있거든. 근데 약간 차분해지고 나서 조금 이제 가라앉고 나서 뒤돌아서 하루 뒤에 봤다라고 생각을 하면 그럴 이유가 있나? 이렇게 되는 거라서. 추가 spec up 비엠이라는 사실을 받아들이기 힘들다. 얘네들이 여기다가 붙이지 않았더라면 큰 문제가 아닐 수 있긴 했겠네요. 그러니까 칠 돌파해서 스탯 추가했는 거랑 사실은 나는, 나는 큰 차이가 없었다고 보는데, 눈에 보이는 유아이 상으로 구십이 아니라 백으로 돼버렸으니까 나랑 쟤랑 다르다가 되는 거구나. 얘네들이 만약에 돌파 자리를 하나 더 만들고 설명을 레벨 플러스 백이라고 했어. 이거는 <laughs> 이거랑 다른가? 라고 이어지는 거라서 나는, 나는 이렇게 인식을 했거든요. 내가 인식한 게 이거란 말이야. 어, 백이 아니죠. 십이죠. 어, 죄송합니다. 내 인식은 이거거든요. 그리고 언젠가 내가 원신으로부터 받아야 되는 엔드 컨텐츠 확장을 위한 레벨업이면 그때 가서 나는 백이 되고 백십이 생기겠지. 어. 저는 이렇게 인식을 했기 때문에 나는 빡침이 없는 거거든. 왜냐면 이렇게 해놓고 있다가 나중에 상한이 뚫리면 상한, 상한을 뚫어야 돼서 야 해서 뚫을 거면 난 백, 넌 백십 이러겠지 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야 나는. 왜냐면 이 사람들은 고래 유저니까 <laughs> 이렇게 될 거고 나는 이렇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나는 이렇게 인식을 하기 때문에 여기가 안 불편한 건데. 어, 상한 그러네요. 잘못 적었네요. 근데 불만이 많은 게 무소과금 유저가 압도적으로 많은데 객관적인 판단보다는 다수가 혜택을 못 받는 거에 박탈감이랑 감정이 상한 거예요. 못 받은 게 뭐죠? 자, 다시 무소과금 유저 입장에서 내가, 내가 무소과금이 들어가 있어. 무소과금 유저는 보상 다 받은 것 같은데? 아니야? 그렇게 보면 아까 전에 이제 레벨이 가지고 있는 모두가 공평하게 도달해야 되는 육성의 끝이 의미를 해쳐지니까 불쾌감을 느끼는 것도 있다라는 거를 했는데, 모두가 공평하게 도달해야 되는 육성의 끝은 특성도 있잖아요. 특성 오르는 것은 왜 말이 없어? 우리가 흔히 말하는 삼 돌, 오 돌은 특성장 레벨 올라가는 거거든. 내가 어떻게 해도 도달할 수 없어. 지금까지 오 년 동안 그 시스템이 존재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핵심은 그거인 거잖아요. 유아이 상으로 내 눈앞에 바로 보이냐 안 보이느냐 때문에 기분이 상한다 이거잖아. 어, 그러니까 내가 봐도 감정적으로 기분이 안 좋다, 이게 화가 난다, 이 삼 단계가 겹쳐져 가지고 게임을 기분 좋으려고 하지. 그럼 왜 안- 맞는 말인데요. 그러니까 내가 이제 어, <laughs> 내가 T, 어, T라서 그래요. 내가 이런 것 때문에 항상 대화하면은 잘 그 공감이 안 되긴 하거든요. 아마 지금 대화로 다 알 텐데. 그래서 아까 제가 얘기한 거가 있어요. 이거를 챙겨줬더라면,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더 원신이 신경을 썼더라면 원신이 유저 유치를 잘했을 거야. 그치? 그래서 장기적인 이득을 봤을 거예요. 예를 들면 무언가 사건이 터지더라도 원신 유저들 입장에서 아, 우리 원신은 이런 것도 잘 챙겨주는 거니까 뭐 문제 챙겨도 넘어갈 거야, 이렇게 할 것 같거든. 근데 이거는 못 챙겨줬다 라고까지 이해는 돼. 아, 근데 오히려 아까 지금 이거는 이해가 돼요. 이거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모두가 할 수 있는 걱정이야. 그리고 충격을 받았던 거고. 저도 여기 다 있잖아요. 난이도 상승에 대한 우려는 있어. 그리고 그게 와서 백 레벨이 아니면 못 깨는 컨텐츠가 나와버리면 그때부터는 우리가 게임을 떠나든 뭐가 될 수 있겠지, 그치? 뭐 진짜 아 얘네들이 진짜 미친 듯이 돈만 받아 먹으려고 하는구나, 이렇게 인식이 되겠지. 근데 지금까지 원신에서 제공하던 피브이이 시스템은 그대로인데, 그쵸? 지금 우리가 지맥 제압전이 뭐 바뀐다라고 나온 것도 아니고 엔드 컨텐츠가 뭐가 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원래 흘러가던 거 그대로인 상황에서 이런 게 생겼다 정도로만 나는 느꼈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난 아까 전에 여기 아까 그 얘기 했잖아요. 이 자리가, 그러니까 이거는 내가 이제 여러분들 뭐 T라고 했다고 하는데 여기가 플러스 파란색으로 글자가 바뀌어서 백이 되나 이게 십삼이 찍혀있나 나는 똑같아. 내 입장에서는 똑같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좀 더 소중하고 더 중요한 거일 수 있으니까 과금 많이 한 사람들이 여기에 파란 색깔 글씨로 백이 찍혔어 로 나는 인식을 한다라는 거고요. 거기에 이제 요거 이렇게 해가지고 감정적으로 더해졌다도 이해합니다. 어, 요거에 화낼 수 있어요. <laughs> 이런 이제 발언들 같은 것들은 신경을 써야 됐던 거는 맞지. 어. 에이에스 안 해준 거는 어, 저도 공감을 합니다. 근데 이 의견 갈림 적어놓은 거는 아예 애초부터 생각이 없었던 사람들도 있고 이제가 해줘야 되는 타이밍 아닌가? 라고 생각했던 사람들도 있을 거고, 이번 비엠이 기본보다 돈을 더 땡기는 비엠이 아닌 거는 맞다고 생각을 하는데 감정적으로 업된 상태에서 너무 격하게 받아들이는 거 아닌가. 그냥 이 감정적인 거를 빼고 원신에서 이번 주년에 준 것만 생각을 해보면 저는 주년만큼 받은 거는 맞는 것 같거든요. 그렇지 않아? 그냥 자, 이거 기분 안 좋은 거 일단 빼고, 자, 우리가 원신한테서 받은 거, 주년에 해줬던 거 받은 것들을 보면 평소와 같은 원신이지 않나라고는 생각이 들어요. 그게 이것 때문에 더 줘도 되는데 안 준 거다 뭐 이런 거의 얘기는 있을 수 있기는 하겠지만, 음. 차라리 어, 뭐 자잘한 개선점만 많고 진짜 원하던 개선은 없다, 그런 걸로 인해서 화나는 거는 저는 그럴 수 있어요. 예를 들면 프리셋 왜 안 해주냐, 그리고 뭐 더 우리가 요구했던 거나 원하는 것들이 있었는데 그거 안 해준 거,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얘기할 수 있다고 보는데, 이번에 이벤트로 뿌린다고 하는 뭐 캐릭터 공짜로 돌파 뚫어주는 거라던가 백은 잘 모르겠어요. 그래 이거는 뭐 의견이 갈리니까 이런 것들은 그냥 해줬다는 표현이 맞지 않나? 준 거를 받았다 입장이잖아요. 우리한테 뺏긴 건 없잖아요. 기분이 상하는 거랑 별개로 그냥 눈 감았다 떠서 원신 업데이트가 되고 메일을 열었는데 얻은 거는 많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게 저도 아까 전에 우려를 표하긴 했어요. 왜냐면 갑자기 백이라는 거를 예상도 못했던 부분에서 생겼고, 그리고 백둘이 생겼는데 과금으로 뚫리는 거다 보니까 나중에 백이 되어야 할 수 있는데 충돌이 안 생기게끔 잘 할 수 있을까? 이거 정도에 대한 우려는 있었거든요. 나는 그냥 어, 나중에 알아서 잘 하겠지, 이렇게만 생각을 했어. 다른 게임들이 있으니까 그것도 맞는 것 같긴 해요. 예를 들면 원신 like 게임들이 많이 생겼으니까 명조도 있고 뭐 젠존제든 붕스든 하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다른 데서는 다 에이에스하고 해주는데 왜 여기서는 안 해주냐? 그럴 수는 있다고 봐. 어. 이제 그런 것들은 약간 기대했는데 내 기대에 미치지 못했다 수준에서 넘어가야 되는 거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하긴 하죠. 넌 돈 많이 썼으니까 금메달 걸고 다녀. 니들은 얼마 안 썼으니까 메달이 없어. 근데 그게 없으면 과금하는 사람들이 없어지지 않을까? 메달이라도 주, 그거라도 줘야 되는 거 아니야? 내가 여기다가 메달 몇백씩 써. 메달도 못 받아. 그래서 떠난 사람들이 지금까지 더 많지 않을까요? 몇 년 동안 했는데. 오히려 몇 년 동안 게임에 질렀는데 겹치게 되고 보상도 없고 내가 이 게임에 왜 지르지 하는 생각만 들고 그래가지고 과금 안 하겠다고 선언한 사람들을 주변에서 많이 보긴 했거든요. 오히려 많이 질렀는데 적게 받은 것 같다 이런 말을 할 수도 있을 것 같긴 해. 그거는 이제 개인 차니까. 어, 그래서 에이에스 없어서 화난다? 이거는 그럴 수 있다라고 봐요. 근데 백을 뚫어서 화난다? 이건 난 아직 잘 모르겠다라는 거긴 해. 아까 말한 것처럼 채팅에 중간에 올라왔는데 그래서 내가 백으로 유라를 찍어줬어. 근데 유라 풀돌에 백 찍어줬는데 결국은 못 쓰네? 이거는 화낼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화가 나는 사람인데 그런 이유 때문에 화가 나 라고 하면 달게 받아야죠. 그거는 이제 내가 지금까지 너네 기업에 창문 해준 게 몇 갠데 나한테 이 정도도 못 해줘라는 느낌이 들어오니까. 근데 그냥 옆에서 보는 사람들 입장에서 제가 백 찍으니까 내가 백을 못 찍어서 화난다? 이거가 확실하게 나는 와닿지 않는다는 거긴 해요. 오히려 이제 와서 해준 게 저게 다야라고 하는 반응이 저는 지금까지 풀돌 하게 했던 사람들이 내도 되는 반응이라고 생각이 들거든. 근데 옆에 있는 사람들이 아, 풀돌 유저는 백 찍네? 해서 내가 화나야 되는 부분은 나는 모르겠다는 거지. 무과금은 확실히 덜 화낼 때 소과금러에서 나오는 반응이, 소과금러도 그런 반응이 나와요. 오히려 이런 것들이 좀 극단적으로 치우칠 수 있는 케이스가 특정 캐릭터만 풀돌인데 그게 메타가 아닌 경우들. 아까 말한 것처럼 유라맘, 뭐 요이미야 맘. 그래서 내가 특정 캐릭터가 백을 찍었어. 근데 내가 변한 건 없고 백만 됐네. 그런 분들이 화내는 거는 오히려 타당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풀돌 유저가 백을 찍어서 화난다가 아니고 그냥 게임사 운영 방식이, 아 근데 이게 레벨과 엮었기 때문에 이런 느낌인가? 내가 볼 때는 그냥 특성 레벨 올라갔구나처럼 레벨이 올라갔구나 <laughs> 이거라서. 그쵸? 결과적으로 우리가 뺏기거나 못하게 된 컨텐츠가 생기거나 그런 건 없어요. 뭐 이거는 객관적으로 봐도 그렇지 않아? 왜냐면 컨텐츠가 바뀐 게 없기 때문에 기존에 내가 즐기고 있던 컨텐츠가 바뀐 건 없어. 내가 하고 있던 게 바뀐 건 아니고 그냥 보상으로만 따져도 다 받는 거고, 어차피 주년에 받는 거니까 그게 작년에 비해서 많든 적든 그걸 떠나서 일단 받는 거야. 받는 것만 있었지. 근데 요런 <laughs> 이런 게 겹쳐서 이거다 이렇게 보이는 거거든요. 아, 쪼꼬야! 아, 죄송, 고양이가 밟았어요. 우리 집은 실제로 고양이가 타자침이 실제로 이루어지는 곳이라서 감정적으로 화내지 말래. 화내지 마라. 지워버렸잖아, 그치? 만렙은 원래 시간의 영역인데 과금 영역으로 들어가니까 그렇게 보일 수는 있는데, 나는 그래서 이게 저게 이거 하나만 추가하면 된다고 생각을 하긴 해. 아까 말했던 것처럼 여기 글씨가 흰 색깔이 아니라 파란색이면 돼요. 얘랑 똑같이 흰 색깔이 아니라 파란색이면 돼. 그러면 내가 노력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돈을 써서 들어간다라고 명확하게 해주는 거거든. 이건 내가 돈을 써야 뚫리는 구간이잖아요. 오성들에서 여기 뚫려있는 사람들은 돈으로 뚫었지 누가 이걸 공짜로 뚫진 않았을 거잖아, 그치? 그럼 여기 색깔이 파란색이기만 하면 돼. 그래서 이게 여러 가지 생각이 들긴 하지만 진짜 저 부분에서 만약에 문제가 생기려면, 자, 요거, 요거 대전제입니다, 여러분들. 화내지 마세요. 문제가 생기려면 문제가 진짜 생기는 구간은 백이 아니면 못 깨는 게 나올 거예요. 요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요거 전제가 붙어야 돼요. 피브이 게임에서. 그러니까 모백에 주는 차이가 있으니까 의미가 있는데요. 레벨 백이 영향이 없는 건 아니에요. 있어. 있는데 문제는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 즐거우던 컨텐츠랑 달라졌느냐 이거지. 바뀐 건 없거든. 어. <laughs> 우리가 원래 즐기던 컨텐츠는 그대로고, 원래 나는 구십으로 클리어를 했고, 원래 나는 구십으로 지금까지 해왔고, 원래 스펙을 맞추는 거를 구십으로 하고 있었어. 백을 찍는 사람들은 애초에 풀돌이기 때문에 그게 없었어도 상관이 없어. 이게 핵심이거든 사실은요. <laughs> 정말 웃긴 거는 고래 유저는 없었어도 돼요. 이거 진짜 백렙, 이거 뭐 제가 추측입니다. 백렙 없었어도 돼. 그냥 에이에스가 더 좋음. 그렇잖아. 어차피 풀돌 유저는 할 거 다 해. 그치? 근데 해주니까 기분 좋아지는 거죠. 그냥. 어. 오히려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고래 유저는 이거죠. 오히려 중과금, 소과금 요 유저들은 이게 있으면 나도 절망? 어? 나도 극한 안 깨지던 거 깨지나? 이 생각이 오히려 들 수 있거든. 근데 그걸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생겼어 오히려. 예를 들면 상식의 풀돌이 있다라던가 게임을 꾸준히 해가지고 그런 사람들은 오히려 이거가 없었으면 원래 안 되는 거야. 원래 구십이었기 때문에 원래 안 깨지는 건데, 어? 나도 예를 들어서 아까 말한 것처럼 뭐 시노부 백 뭐 이런 예시입니다. 어? 뭐 번개 캐릭터라던가 촉진 이런 발산 뭐 이렇게 데미지 있는 캐릭터라고 칩시다. 오히려 나 백 찍어가지고 원래 절망 안 깨져야 되는데 깨지네? 하는 거를 노려볼 수 있는 가능성이라도 열어준 거이지 않아요? 이거는 원래 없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의 입장입니다. 개인적인 생각에서 애초에 안 뚫릴 거라고 생각한 사람들은 아, 내가 꾸준히 해서 상식에 뚫어놓은 게 운 좋으면 진짜 백이 되네? 오, 개꿀. 이거거든요. 그러니까 노리는 게 아니라 우연찮게 될 수도 있지 않을까? 꾸준히 하면 언젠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볼 수 있는 오히려 가능성을 열어준 느-, 느낌이지, 내가 이거를 한다고 해서 손해볼 건 없잖아. <laughs> 오히려 적어서 화나면 인정. 화나는 사람이 있으면 그게 더 타당하다. 그러게요. 가능성이라고 안 받아들이고 당장은 차별이라고 생각을 한다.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를 다른 유저와 비교를 하기 때문에 그런 건지는 모르겠어. 유저들이 그렇게 하기 때문에 절망을 꼭 깨야 되는 게 아니긴 하거든. 그리고 뭐 백팔십 초를 꼭 해야 되는 것도 아니야. 그리고 그냥 극한만 깨면 어디 가서 내가 엔드 컨텐츠 다 즐겼다까지는 얘기할 수 있어. 그거는 무소과금이거나 중과금까지만 가면 충분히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뭐 그런 거 얘기하잖아요. 비엠 해가지고 막 신캐 무조건 팔게 만들려 한다, 접대가 심하다, 그런 얘기를 할 수 있긴 하지만 그것도 여기 유저들 입장에서는 어느 정도 대응을 하고 있던 상황이긴 했거든. 원래 이렇게 내가 대응을 하고 있었고 지금까지랑 바뀐 거는 별로 없어. 그리고 원래 절망을 할까 말까 하던 사람들도 운 좋으면 되는 거고 안 되면 안 되는 거고 그런 느낌이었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오는 걸로 잘 느껴지지는 않긴 해. 음. 다이루크를 초과 돌파하면 주는 아이템으로 다른 캐릭터 백을 찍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거는 다이루크를 좋아하는 사람들이었더라면 화가 날 수 있어요. 그래서 에이에스로 이어지는 이야기면 괜찮아요. 그게 원래 내가 다이루크를 좋아하던 사람이었어서 원래 내가 다이루크가 받았어야 될 보상을 다이루크가 못 받네? 그렇게 이어지는 게 아니잖아. <laughs> 약간 지금 생각이. 알피지 게임에서 레벨은 가장 기초적인 시스템인데 이걸 돈 주고 파는 건 진짜 아니다. 차라리 치확치피나 추가적인 스탯을 줬으면 그러려니 했을 거다라는 의견이 있네요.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전에 제가 이제 옆에다가 플러스 공격력 플러스 이런 거였으면 상관이 없냐 요렇게 얘기를 했었죠. 음. 에이에스는 이야기할 수 있는데 다른 거 불만은 잘 모르겠네요. 저도 약간 그런 입장이긴 합니다. 에이에스 화내는 거는 저도 동조해서 같이 화낼게요. 야, 에이에스 언제 해야 되는데 안 하냐? 어? 나도 같이 화낼게. 나는 그거 나도 인정이거든. <laughs> 근데 난 여기서는 내가 공감하지 못해서 이 얘기를 이제 이어지고 있는 거긴 한데, 에이에스 언제 할 건데 일 년 동안 안 해? 일 년이 아니지, 몇 년 동안 안 해. 하면서 에이에스 화내는 거는 나도 같이 할게. 근데 그거는 그거랑 별개라서. 자, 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 차분해졌다라고 생각이 되긴 하거든요. 백 레벨이라고 하는 무언가가 새롭게 도입된 거라서 어? 낯선데? 이런 느낌이 들 수는 있긴 하겠지만 조금 지나면은 그냥 적응될 것 같은 느낌이라서 제 개인적으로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볼 때 진짜 이걸로 인해서 직접적으로 영향을 받는 사람들은 효율 돌파하는 사람들이나 아니면 기존의 명함 전무로만 어떻게든 몸을 비틀어서 절망을 깨던 사람들이나 그런 사람들이 이걸 이용해서 좀 더 깰 수 있게 된다. 그 정도로 이어지지 않을까? 애초에 아까 말한 것처럼 고래 유저는 이거야 이거. 게임 수명이 얼마나 길게 갈 것인가 또 생각해 봐야 돼요. 그거는 잘 모르겠는 게 제가 게임을 즐길 때 이 게임은 앞으로 삼 년 이상 갈 거니까 이렇게 생각하면서 게임 해본 적은 없는 것 같아서. 백 렙이 아니라서 못 깨는 사람들은 못 찍고 백을 찍을 수 있는 사람들한테는 정작 필요 없는 거 아닌가요? 백 렙이 아니어서 못 깨는 컨텐츠가 안 나왔기 때문에 문제가 없다는 얘기긴 하거든요. 백 렙이 아니어서 못 깨는 거는 그거는 그냥 엔드 컨텐츠가 준비가 안 된 거지. 지금 현 기준 엔드 컨텐츠를 백 렙으로 깨지 않잖아. 그거는 백 렙이면 깨진다가 아니라 애초에 못 깨고 있던 거고, 거기서 이제 추가적으로 시간이 지나서 백이 되면 원래 못했던 컨텐츠들, 절망이나 이런 것들을 혹시라도 할 수 있을까 하고 하는 희망이 생길 수 있다 정도의 얘기를 했던 거죠. 게임 시작하기 전에 이 게임은 무과금 유저랑 풀돌 유저랑 기초 스탯부터 차이가 납니다 하면 기분 안 좋을 것 같다고. <laughs> 그런가? 아니 나는 옆에서 누가 와서 야, 너 일억 쓴 유저랑 비교하면 너랑 차이 엄청나다 하면 당연하지 할 것 같은데. <laughs> 당연한 거 아니야? 그건 게임이 이상한 거 아니에요? 옆에서 누가 와가지고 야, 저기 몇 천만 원 쓴 사람이랑 너 무과금이랑 차이 많이 난다 하면 당연히 나지. 문제는 거기서 리니지로 이어지면 안 된다라는 거죠. 리니지로 이어지면 리니지는 걔네들이 와서 나한테 직접적인 해를 가하잖아. 그래서 그 유저가 찾아와가지고 떵떵거리면서 와. 야, 이 그지 새끼들아, 돈도 없어? 꺼져 하면서 걔네들이 그러잖아요. 그러지 않잖아. <laughs> 그런 게임이 아니잖아. 오히려 원신 핵과금 유저들은 지나가던 뉴비 보이면 핥고 싶을걸요. <laughs> 그쵸. 리니지였으면은 여러분들 특성 일 레벨 파는데 십만 원 들어 뭐 이런 거였을걸. 백 레벨 필요한 컨텐츠를 내느냐, 낸다면 그때 얘는 욕하고 떠나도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거는 얘네가 잘못했지. 근데 그게 아닌 지금 상황에서 화를 낼 이유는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지금 지나가던 고인물 붙잡고 저 혹시 뉴비인데 하면은 빨리 와 이 자식아 하면서 다 막 납치할 생각에 지금 신나가지고 헤헤거리면서 옆에 보이는 고인물들 뉴비들 봐봐. 원신 뉴비 보이면은 그냥 어? 달려들어가지고 제가 뭐 도와드릴 거 있나요? 주간보스 잡아드릴까요? 지맥지합정 깼어요? 위험까지 못 깼다고? 들어와 빨리 그냥 같이 깨고. 오히려 고인물 유저들이 기존의 원신을 하면서 즐길 거리가 뭐였냐면 그 작은 훈장 하나 없어가지고 <laughs> 유저 옆에 가가지고 내가 세다라는 거라도 보여줘야 인정을 받아요. 뭐 아무것도 없어. 고인물 유저가 지금까지 원신에서 행한 영향력이 뭔데. <laughs> 옆에서 한 게 하나도 없어. 정확하게 과금 유저라고 할게요. 과금 유저들이 물론 그거를 이제 옆에 가가지고 막 나는 이렇다 하고 이제 뻗대는 사람들은 그 사람들이 이상한 거지만 고인물 과금 유저들이 와가지고 하는 거라고 해도 물론 커뮤니티가 어떤지는 모르겠습니다. 사실 뭐 옆에서 내가 조금 더 편하게 해주고 뭐 도와주고 이 정도가 끝이지 여기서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단 말이야. 그냥 고인물 유저들은 옆에 있는 사람이 딱 봐서 아니 마비카 어떻게 그렇게 세요? 이거 한마디면 그냥 뻑가는 사람들인데 <laughs> 그거 한마디 듣고 싶어가지고 커뮤니티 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야. 그리고 그리고 이제 더 나중으로 가서 아까 말한 것처럼 이게 나온다고 할 때 예를 들어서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대처할 수 있게끔만 원신에서 제시를 해주면 문제는 없다라고 봅니다. 백이 필요한 컨텐츠가 나왔는데 예를 들어서 그때는 백을 뭐 아무나 깰 수 있게끔 해놨다던가 아니면 뭐 비엠을 풀어가지고 더 이런 것들을 많이 모을 수 있게끔 해놓은 상태에서 푼다면 뭐 그거는 문제가 생기지는 않을 거라고 봐요. 근데 지금 당장 이게 나왔다라고 하면은 문제가 됐겠지만 아직 뭐 아무런 얘기가 나온 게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요거는 지레짐작이라고 보는 거긴 하죠.
미리 열받은 거죠. 그러니까 에이에스가 나왔으면은 다 해결됐을 수도 있어, 실제로. 에이에스 안 해서 그런 거긴 하지. 난이도는 똑같은데 백 있으면 더 쉬워지게 나올 것 같은데. 그러겠죠? 그거는 이제 아까 말한 것처럼 그게 이제 고래 유저들은 전혀 상관없는 일이고, 우리한테는 여기 이제 포지션에 있는 사람들은 아 원래는 진짜 막 예를 들면 이런 거야. 절망 깨려면 리트 한 백 번 했어야 됐어. 근데 마비카 백 찍어 놓으니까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한 서른 번만 하면 되네. 그러면 나 입장에서는 오히려 좋아지는 거지. 근데 그거를 내가 돈 내서 샀어? 돈 내서 살 거였으면 애초에 돌파를 뚫었을 거고, 그게 아니라 예를 들면은 상시 풀도캐가 생겨서 공짜로 얻었어. 이러면은 오히려 얻어간다라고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마무리를 하자면 저는 그렇게까지 나쁘게 보이진 않는다가 있고요. 그리고 아까 전에 그 다른 유튜버 분이 이러면은 뉴비가 들어오기 힘들지 않을까라고 얘기했던 것도 있는데, 오히려 나는 아까 전에 방송 끝나고 나서 얘기했는데 이러면 언제든지 뉴비가 아무데나 시작해도 좋지 않나? 이 얘기를 했거든요. 그냥 최대한 빨리 시작하는 게 이득이긴 하구나 이 얘기를 했던 것 같거든. 결과적으로 보면 다 얻어갔기 때문에 뉴비라고 하면 사실상 여기에서 일단 기본적으로 맛을 보는 사람들이잖아요. 누가 게임하자마자 바로 지르진 않잖아. 물론 그런 사람도 있긴 하겠지만 일단 권장되는 거는 처음 들어와서 내가 이 게임에 맞는지 확인하고 뭐 한두 달 했는데 재밌네 하면 그때부터 지르는 게 제일 좋잖아요. 그러면 오히려 시작해가지고 뽑아가고 하는 게 좋고, 뭐 하다못해서 리세마라를 하든 그런 것들로 얻어가는 게 좋으니까 저는 오히려 뉴비가 시작하기 좋은 타이밍이 된 거는 맞는 것 같은데요. 시작하자마자 자 이제부터 너가 깨야 될 엔드 컨텐츠는 지맥지 합전 절망이란다. 근데 그걸 깨려면 삼 년이 걸리고 이러면서 시작하진 않아 게임을. <laughs> 누가 원신 게임 시작하는데 자 잘 봐 이러면서 그렇게 시작하는 사람은 없을 거란 말이야. 좋다기보다는 그냥 똑같죠. 그런가? 근데 상시 주는 거에다가 캐릭터 뽑으면 돌파 뚫리는 것도 있긴 하니까. 물론 거기에 야란 카즈, 이제 거기서 이어지는 거지. 그러면 야란 카즈하 이런 애들이 포함이 되어 있었더라면 아 괜찮다 했을 텐데 이 자식들. <laughs> 아 이게 좀 이거는 인정합니다. 제가 인정이라고 적어놨죠. 이 자식들 여기다가 야란 카즈하 알하이탐 넣어놨으면은 어? 뉴비들 자 지금 시작하세요 했겠죠. 어. 아쉽다는 맞죠. 음. 음, 요거는 솔직히 말하면 아쉽긴 해요. 그냥 다 넣어버려도 뭐 큰 차이 없을 것 같은데. 신들은 다 빠졌습니다. 닐루 노릴만은 하죠. 그쵸? 어, 닐루 노릴 수 있다. 그 얘기 아까 했고요. 지금 말 나온 것처럼 불탄다라는 거는 그만큼 원신을 그래도 어느 정도 애정 있게 보니까라고 생각이 되긴 하거든요. 아예 애정이 없는 사람들은 이미 다 떠났을 거잖아. 불탈 사람들이 남아있다라는 건 그래도 이 게임에 진심인 사람들이 그만큼 있다라는 거라고 생각이 되긴 하거든요. 그게 감정적이 됐든 뭐가 됐든 간에 결과적으로 내가 감정적으로 화낼 만큼 이 게임을 좋아하는 거잖아. 그치? 그냥 에이씨 야발하고 그냥 삭제하고 사라지는 사람들도 있을 법하거든요. 왜냐면 이제는 원신 like가 워낙 많아져가지고 그냥 아 몰라 원신 안 하고 명주하러 가지고 하면서 가는 사람들도 많았을 거란 말이죠. 근데 그만큼 그래도 사람들이 남아있는다라는 건 그래도 지금 아까 말한 것처럼 이렇게 탄다, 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해외까지 그런다라고 하면 이제 원신 운영하는 운영팀에서 잘 지표로 써서 해줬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은 드네요. 내가 이렇게 이야기가 길어지는 것도 사실은 이럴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었기 때문이에요. <laughs> 왜냐면 나는 아까 말한 것처럼 이거라고 생각을 하고 지나갔었기 때문에 이거는 바로 인정했거든요. 이거는 보자마자 아, 빠졌네 했고, 이거는 나는 아무 생각 없었어. 왜냐면 그 피브이 보는 동안 그냥 빠르게 지나가 버렸기 때문에 그냥 대충 들었는데 아, 그렇구나 하면서 넘어갔고 지나가고, 아 이거는 뭐 이거겠구나 하고 넘어갔고 했는데 여기서 불탄다고 있다고 하니까 왜 불탈까 하고 있었던 그런 거라서 지나서 보니까 이걸로 간 거죠. 이거 했으면 다 해결됐겠다가 되긴 하죠. 프리셋 안 낸 거는 저도 지금 괘씸합니다. 나도 원신 유튜버하고 원신 크리에이터 하지만 이 자식들 욕먹을 것들은 몇 개 있긴 해요. 많긴 해. 근데 다 이제 애증의 관계처럼 제대로 욕해야 된다가 제 주의라서, 진짜 내가 만약에 욕하고 돌아서면은 그 게임을 아예 돌아보지도 않고 안 하겠지만 약간 제대로 욕할 건 확실하게 하고 아닐 거는 그래도 이건 아니지 않나 이렇게 얘기를 하긴 해야 되지 않나. 프레임, 그쵸. 백이십 프레임도 방송 중에 얘기했던 것 같은데 이거 안 해주는 것도 지금도 좀 그래요. 이천이십오 년에 살고 있는데 백이십 프레임도 아니고 육십 프레임이 맞냐, 이건 나도 동감해. 이런 건 욕해도 돼. 개발진 간 다음에 찾아가가지고 욕해도 돼요. 아니 씨, <laughs> 우리가 게임을 몇 년째 하고 있는데 프레임이 이게 맞냐, 이거는 찾아가서 욕해도 돼. 중국이 바로 우리 집 옆이었으면 찾아갔을 거야. <laughs> 그런 건 욕해도 돼. 그런 건 상관이 없어. 그럼 누가 봐도 욕해도 되는 거죠. 그래서 칭찬할 건 칭찬하고 깔 건 까고 그렇게 넘어가면 좋겠습니다. 감정적으로 화낸다가 직접적으로 내 일이었기 때문에 그럴 수는 있었을 거라고 생각은 드는데 나중에 한번 머리가 한번 식고 나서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